안녕하세요. 동행복권 유튜버 김성준입니다. 오늘은 제16기 행복공감봉사단 3차 봉사활동 현장에 봉사단원으로서 함께하기 위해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은 서울 용산에 있는 영락보린원입니다. 오늘은 영락보린원의 실내외 대청소 및 내부 환경미화를 함께할 예정인데요. 강당, 복도, 그리고 화단과 하늘정원까지 우리 아이들이 깨끗한 환경 속에서 주거할 수 있도록 함께 청소하는 시간, 지금 바로 출발해 보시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봉사단원 여러분의 안전이니까 파란 조끼를 입은 순간부터 여러분은 개인이 아닌 저희 행복공감 봉사단 단원으로서 활동하시는 만큼.
자립한 아이들 돕고 싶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셨고.
여기 지하에 하시는 분들은 1층까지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보고 싶은데 못 만나고 가서 너무 아쉽지만 맛있게 잘 먹을 수 있도록 깨끗하게 청소하고 갈게요. 안녕.
오늘 봉사활동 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 너무 뿌듯하고 이런 기회가 주어진 게 너무 감사해요.
아, 네. 되게 열심히 하시네요.
주방이 깨끗해야 아이들 먹는 음식이 깨끗한 환경에서 만들어지니까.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오늘 봉사활동을 하러 온 김찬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찬미님, 오늘 요 활동 현장에서 혹시 어느 포인트에서 봉사활동하셨나요?
밑에 먼지 같은 거 <laughs> 청소기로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마대로 깨끗하게 걸레질 했습니다.
아, 네. 먼지 제거? 아, 네. 아, 행복공감 봉사단을 선택하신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봉사단 이름 자체가 행복을 공감한다라는 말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또 주기적으로 제가 정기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원했습니다.
네.
나에게 봉사활동이란 저를 낮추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낮추는 과정. 네.
뒤에서 이렇게 작은 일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알아주지 않아도 나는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다라는 느낌의 의미입니다. 저도 망설여 봤기 때문에 얼마나 힘들지 알지만 또 찾아보면 작은 것부터 실천을 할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조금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서 큰 것까지 이루기까지는 큰 결심이 필요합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용기를 내세요. 행복공감봉사단 함께해요.
함께해요.